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오, 나이스. 버스 한번 타겠습니다.
어, 쟤 왜 자리야 하고 있어?
자리야로 올려, 올리고 있습니다. 자리 한번 하겠습니다.
자리야를 어떻게 올리지?
어?
일단 야시장이니까 애쉬 한 판 하겠습니다.
오케이. 힐러가 없는데 이거는?
우리 강합니다.
내가
오, 좋아 보셨는데?
돼. 난 있어야 돼. 내가 힐러 할게.
아, 근데
아, 형 힐러 안 한다며?
아, 맞네.
형 라인해, 형 라인해. 투투 투투.
필이란 말 안 하면 만달.
아!
형 힐러 안 했네.
사오이팔 감사합니다.
나 매진할래?
에?
갑시다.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하자.
피 일이랑 말하지 말라고?
나다의 매진은
개피라고 했다.
얘네 뭐 디바
개피!
삼 삼.
감사합니다. 자리야 피 관리 안 되고.
장전.
야, 이러면 이제 우리가 유리하다. 한번 버텼다.
다이노 한번 다 맞춰줘.
야, 아나커 아나커 아나커! 방벽 있어요, 방벽 있어요.
방벽 있어, 방벽 있어.
어, 야, 나 터진다.
나일, 나일, 아이고.
브리테필, 브리테필, 브리테필.
살렸다, 살렸다, 살렸다.
와, 밥이 벌써?
라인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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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야, 루시오 낙사 누린다.
밑에.
아, 이거는 안 하고.
뽕밥 있다.
나이스.
뭐라고, 뭐라고, 뭐라고?
이엠피.
형뽕 좋았지?
뽕 나이스 판단. 짭짭.
힐, 힐 좀만 가, 가능할까요?
저 망치 있어요.
어, 이엠피, 이엠피, 이엠피 이거 할게요.
네.
네, 이엠피 망치.
오, 벌써, 벌써, 벌써? 오, 이 빡센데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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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너무 너무 빠른데?
아이씨, 모르겠다.
야! 어디가, 어디, 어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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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안 돼!
아씨. 망했다. 아, 나 저거 호응해줬어.
아, 쏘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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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요. 죄송합니다.
아, 뭐.
솜브라 탓 아님?
솜브라 탓 맞는 거 같은데?
아니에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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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솜브라 탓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아, 나 호응이, 아, 뒤에 다 넣었는데. 애쉬 딜이 없어.
아, 뭐야, 나 피일이라 그랬어? 에?
아, 이번에 쟤네 지금 다 있겠다.
벌써? 에?
디바 위에
나도 모르게?
내가 망치 이기고 있는데.
팀 레전드인데, 이거? 걸게, 이거 걸게.
죽지 않아요.
알았어, 알았어.
일 벤 들어갔다, 일 벤.
일 벤, 일 벤 뭐 들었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망치 주지 마시고. 라인해킹, 라인해킹.
썼어, 썼어, 썼어. 망치 썼어요.
나 키워줘, 나 키워줘.
제나타, 제나타, 제나타.
나이스, 나이스. 와, 밥!
라인해킹, 라인해킹, 라인해킹.
미친 밥.
호.
송하나 필, 송하나 필.
라인필.
싹 다 컷.
나이스.
순식간에 채팅창 비에스포라고 도배될 뻔.
자자자자 이제는 샷 안 나오게 할게요.
네.
네.
아!
쟤네 초월 뭐 수비용 뭐 뭐 빠졌냐?
얘네 입구 나오면서요, 입구 나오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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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왔다.
와, 야, 난이었다, 난이었다. 제발 구해줘. 절대 구해줘. 아씨.
아, 좀 안 될라나? 라인 해킹.
터져버렸는데? 아, 우리 그게 없구나.
아, 해줘 해줘. 엔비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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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비디아.
나이스, 나이스 부활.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일 점.
나이스. 라인 차관리 잘 안 된다.
라인 피관리 안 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바 위로 올라간다. 조심.
야, 야타 오른쪽 갈렸다. 야타 갈렸다.
오른쪽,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잡으러 가자. 오른쪽 야타.
나이스.
나이스.
살짝.
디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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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필.
좋아 좋아.
디바퍼.
아, 밥 있다 밥 있다 밥 밥 밥 밥 밥 밥.
나이스, 나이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이충이.
야, 앞에 한번 가자, 앞에 한번 가자, 이거.
해킹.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뭐야?
뭐야?
어, 나 왜 살려?
아 괜찮아 괜찮아요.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필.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다 넣었어.
바로 뺐다, 다 넣었다.
통 하나까지 잡았는데?
또 하나 필. 아, 나 죽는다. 아이고.
오야.
아니 왜 왜 왜 왜 나야?
아디오스.
어, 저거, 저거, 저거.
이엠피 이엠피 채우고 빼야겠다. 막통 가야겠다.
달면 달면.
나한테 궁, 궁 쳤다. 나이스.
주고 갈까요?
내 궁으로 라인 궁을 채우자, 그냥.
이번 이엠피 할게요.
라인 궁을 내 궁으로 그냥 채우자, 일단.
내가 아니랬다. 항상 궁은 나의 것이라 생각해야 되는데 내가 아니랬다.
무심하게 터졌다. 조심 조심 그쪽에 조심. 애신이.
저 솜브라 공 있어요. 게이드.
네. 얘네 쟤네다 공유하고.
가보자.
왜 빠져야 돼?
빠르게 걸겠습니다, 빠르게.
가볼게요.
아.
어, 잠시만, 할만해.
아이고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미안.
세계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라인코.
나이스.
브리기테, 브리기테.
브리테필, 브리테필.
아! 아! 아!
나이스, 찬다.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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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천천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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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루시오필, 루시오필, 루시오필. 미쳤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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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인데?
이거, 이거.
아이고 나 죽는다.
나 반백 있어요?
야, 뒤에 라인! 야, 개뻔했어!
와, 뭐야?
아이고야.
아니 또 왜 나지?
아,
야 제가 터치해볼게요. 안 되겠다 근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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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못 비비나?
아, 자탄 쏘리.
아.
아깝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진짜.
아니 이 그 이제 수비궁 이거 아이 그 좀 그 뭐야 자탄 그 좀 그 아, 아니에요.
아, 디바.
예.
브리기테 안 되나, 솜브라님?
아, 디바한테 안 먹, 안 먹히려고 쓰다가 큰 코 다쳤네.
죄송합니다. 예, 바꿀게요.
고짭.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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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애쉬님 디바 안 돼요? 네, 안 돼요.
자, 갑시다.
우리 우리 메인 탱커 바뀐 거 아니야 근데?
네, 아니요. 이게 맞는데?
이거 맞는데?
아 예, 아 이게 맞아?
이건데?
아, 아, 아 미안 미안.
이게 맞는데?
아 미안해.
근데 디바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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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칩니다.
주방 빠졌다.
와, 나이스!
브리테,
어, 레전드 샷발.
야, 브리때 멈췄는데?
브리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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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테. 가지고. 네.
라인 부좋아.
아, 저 아깝다. 그래서.
앞에서 나가자, 앞에서 나가자.
오케이 오케이 라인 라인 라인.
주방 빠졌어요. 주방 빠졌어요.
이런데 거의 디바 때려봐요.
하나 더 꺼, 하나 더 꺼.
어, 자리야 살려야 돼. 아, 우리 루시오 체력.
라인 라인 라인.
라이커, 라이커.
야!
야, 우리 라인 어디 가!
아빠 나와요.
방금 루시 어떻게 죽었게?
야, 나, 나 루시한테 밀렸다.
나이스, 나이스.
나도 모르겠는걸.
좋아, 좋아, 좋아. 어, 그죠? 어, 놀래라. 네.
뭐? 한번
쟤네 자리야도 좀 빠르겠는데? 방금 때린 것 때문에? 컷.
나이스.
나이스.
내가 내가 헤드 맞췄다.
뭐야?
나이스.
자리야 왜 이렇게 잘해?
무성은 지렸다.
자리야 너무 잘하는데?
나, 나 궁 좀 빠른 것 같은데?
이거 빡 빡시게 하죠.
기다려봐.
애쉬 들고.
아, 나 궁이 안 차.
라인이랑 그런 것.
아유, 이거 초월 먼저 할게. 초월 먼저.
네. 맞다.
막았어, 막았어.
어? 먹혔네?
우리 자탄?
우리 타타는?
나, 나 먹혔어.
뭐야?
시공 갔나?
살짝 빼자, 그러면 살짝 빼자, 살짝 빼자, 살짝 빼자, 살짝 빼자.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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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탄 어디 갔냐?
나의 들어 들어 하면 뭐 우리 자산 우리가
자타, 자타 먹혔어, 자타 먹혔어. 쏘리?
시공 간거 같은데 시공?
<laughs> 라인 라인 케어 라인 케어.
아, 저 누웠어, 야타 누웠어. 아, 내가 죽었다.
아이고 조졌다.
자탄 어디 갔다냐?
와.
아, 잘 먹어.
어, 어! 아, 먹혀겠지!
다시 가봐요. 우리 제나타님 조심. 와, 어쩔 수 없다. 에고 빨리 가죠.
댓글로 하자, 댓글로 하자. 어, 쟤네도 근데 어지간히 빨라.
야, 나 밥 있거든? 밥으로 가. 자탄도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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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밥 도와줘. 자리야 왼쪽으로 빠졌다 혼자. 와.
라인 부좋아. 트레 찍고 나갈래?
막았다.
막았다.
트레 찍고 나가자.
자탄 써!
헐, 다 왔어. 나도.
나이스. 라인 케어.
야, 거점 밟아, 거점, 거점, 거점.
야, 라인필, 라인필, 라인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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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커! 얘 줘야겠다, 방벽에.
어, 자탄 뺐다.
그렇지.
루시우컷, 루시우컷.
가자!
이속, 이속.
이속 키고 거점 바로 가자. 거점 이속.
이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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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점.
자, 젠야타 젠야타.
아, 나 랠리.
나이스.
너무하네.
빨리 먹자 거점. 나이스.
자리필, 자리필. 아까비? 내가 더 빠르겠다, 이번에.
좋아 좋아 좋아.
아, 밥 또 있다.
라인컷, 라인컷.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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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밥 도와줘.
아, 바깥에서 줄라 그랬는데. 나이스, 자리야 컷.
루시 오른쪽.
먹히지 마는 대박인데, 이거?
좋아 좋아. 막턴 막턴
오케이.
나 여기 숨어있으면 되나?
자탄. 저희 자탄 있어요 자탄.
오케이. 자탄 자탄.
예.
우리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어이!
자탄이요.
어, 잘 굴러올게, 잘 굴러올게.
다 있다, 다 있다, 다 있다.
아, 자탄 우리 쓸 거예요. 그걸로 막을 거예요.
어.
응?
어?
아니, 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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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봐봐.
루시우 루시우. 아,
루시필.
나이스, 루시컷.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뒤에, 뒤에 다 넣었어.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다 넣었다.
나이스 할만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형 막아줘야지, 왜.
<laughs> 부담 오지게 주네.
막았어.
아.
자탄이 한 건 했네요.
고맙습니다. 밤님도 좀 잘하셨어요. 응.
애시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밤님.
이거 솜브라 파라로 갈래? 솜파?
네, 갑시다.
솜파 윈디, 솜파 윈디로 가자. 솜파 윈디.
레레레레레레레레. 아, 너무 좋아요. 네. 레킹볼도 좋지만
매, 매젠 하자, 매젠.
레킹볼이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원숭이님이 원숭이를 안 하네?
저 레킹볼을 못해요, 내가.
네.
내가 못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변, 후변
원숭이님이 원숭이를 안 한대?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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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해버렸습니다.
탱.
삼탱에 파라가 나오네?
파이팅.
오메나.
야, 야타필, 야타필!
테라피 나이스.
나이스!
왔다. 뒤에 뒤에 계속 묶고 뒤에.
라인 잡다, 라인!
아, 자리야 보자, 자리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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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계속.
라라라게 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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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
라인 필, 라인 필.
오케이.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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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파라 받게, 파라.
와, 아나 다리에 힘 팍 줬네?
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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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파라 필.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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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거점.
아, 너무 무난하고?
먹자.
거점 먹는 습관 가져야 돼요. 점 먹는
예 채울게요.
힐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얘네 윈선 나왔다. 게이드.
이야. 위도, 내가 위도 볼게.
기다려봐. 내가 윈스턴 흠씬 흠해줄게.
아나 다리 힘.
왼쪽으로 왼쪽으로 온 거 아니야?
애들 왼쪽으로 가는 거 같아.
왼쪽으로 온다, 왼쪽으로. 파르시만 놔두고 왼쪽으로 온다.
아, 나 이거 위도 암살할게.
파라가 너무 위에 있네?
아, 여기 안에 있잖아.
어, 이러면 조금 분위기가 싸해지는데?
디바 반피, 윈스 반피. 나이스.
암살 당했다.
윈스 반피. 오, 좀 쎄한데?
메르시 잡을게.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 씨, 윈스 들어오는 거 보소?
메르시 메르시 컷. 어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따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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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길.
형, 중형 이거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이거 중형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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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중형 궁 써?
디바 개피.
우리 손가락 공 있다.
디바 개피야 디바 개피야 원숭이랑.
성민이 형그 부조화야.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거점부터 밀자.
아, 안 맞는다.
야, 원숭이 개피 원숭이 필이야.
나이스.
원세컨, 원세컨. 알아보조아.
아나 아나.
엥? 다리, 다리 위도, 다리 위도.
살았어.
나이스. 좋아 좋아.
다리 위도, 다리 위도.
아, 요즘 에어샷을 못하겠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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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위도 그 빠졌다. 위도 빠졌어. 와!
쟤네 수비가 없어서 그냥 대충 박을게 하늘에 뭐 아무 때나 박.
네.
오, 디바 빠지는 센스?
이것이 센스.
어 위도 궁 위도 궁 보자 숨어 숨어 숨어.
야, 윈스, 윈스 두들기기. 윈스 흠스 두들기기.
야, 메르시 일로 말라오면 된다.
뭐야? 야 하늘에 방이다.
아나 볼게.
파라 예 미친 파라 일 인공이다.
아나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이다. 천천히요. 힐러 없어요.
윈스턴 미쳤나, 이게.
나이스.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아, 저, 저 이렇게 잘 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어디야, 어디야?
나이스.
위도 왼쪽? 와.
야, 위도우 왼쪽에!
봤어, 봤어, 봤어. 확인, 확인, 확인.
위도 왼쪽.
확인 안녕?
힐러 다 컷이야 힐러 다 컷. 천천히 해봐.
나 지금 포화 숙성 중.
아,
내가 잡을게. 나 일, 나 일
포화 숙성 중.
디바 디바 해킹.
머리 위도, 머리 위도, 머리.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이킹.
디바 디바 다 거기 있다. 나이스. 파라 보고 파라 보고. 나이스. 윈선 윈선 궁 없는 거.
제발.
윈선 궁 없는 거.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 해킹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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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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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절대 디바봐. 절대 디바봐.
안에 메르시 안에 메르시
송하나 컷.
위도 컷 위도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다섯 발이면 충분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메르시 해킹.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
아.
고맙습니다.
좋았습니다.
감도 살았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세요. 고생하세요. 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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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아! 수고.
중형, 중.